2016 KB국민은행 바둑리그 티브로드와 화성시 코리요의 경기입니다. 7라운드의 4경기 이동훈 선수와 김정현 선수. 자, 이동훈 선수가 한껏 기분을 내고 있는데요.
네, 여기서 김정현 선수가 호구를 친 장면이었고요.
네.
이곳에 젖히는 교환을 하고 늘고 석점을 잡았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보시면 한 집도 없어요. 흑의 돌이.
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런데요. 이 좌상은 잡혀 있는 거잖아요.
네.
아홉.
흑은 잡혀있던 돌을 지금 살려 나오는 과정이고요.
그렇죠.
그런데 왜 백이 좋죠?
이제 이 돌이 점점 두터워지고 있어요.
네.
지금 이 날일자도 되나요? 날일자도 이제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나와서 끊기는 게 있어서 밀거든요.
아, 그것도 못 가는군요.
예. 그러면 계속 이렇게 둘러싸여요. 그러면 여기가 너무 커져요, 지금.
네.
물론 여기는 살렸지만 이런 데가 자동으로 굳어지기 때문에
아, 살려 나오는 대가를 너무 많이 치르는군요.
네. 지금은 이제 흑도 어느 순간에는 백의 약점이 있으면 이곳을 이제 들어가는 것을 이제 계속 노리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 둘.
좀 심하게 말해서 여기만 보고 있는 겁니다, <laughs> 지금. 근데 이제 이동훈 선수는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기를 좀 살려놓는 거죠. 왜냐면 흑이 연타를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여기가 살아있으면 좀 부담이 덜하죠. 자, 여기도 이제 기세상은 백도 젖히고 젖힐 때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여기서 젖히고 젖히기까지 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일단 패를 들어갈 수 있는 이제 기회는 생겼어요. 예, 패감이 생겼거든요.
네.
이렇게 빵 때림을 할 수도 있고요. 패감을 들어가고요. 그러면 백이 해소를